찬마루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할 방송입니다. 요즘 기초연금과 관련한 여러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곧 개편된다, 기초연금 받을 수 있는 나이가 올라간다 이런 말들이죠. 그런데 정말로 그렇게 되는 걸까요? 오늘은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기초연금 개편과 노인 연령 조정에 대한 사실과 오해를 속 시원하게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모르고 있으면 중요한 혜택을 놓칠 수도 있고 괜한 걱정을 할 수도 있으니 오늘 내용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월까지 기초연금 개편 발표된다는 말 사실일까? 찬마루 가족 여러분, 요즘 이런 말이 많이 돌더라고요. 오월까지 정부가 기초연금 개편안을 발표한다더라. 이게 사실일까요? 현재까지 정부가 오월까지 기초연금 개편안을 발표한다고 공식적으로 밝힌 바는 없습니다. 그럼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게 된 걸까요? 그 배경에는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의 활동 연장이 있습니다. 원래 이 위원회가 기초연금 개편을 포함한 연금개혁안을 논의하고 있었는데 총선과 정치 일정 때문에 논의가 지연되면서 이십이 대 국회로 넘어간 거죠. 정부가 기초연금 지급액 인상 계획을 이미 발표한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로 논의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당장 오월까지 바뀐다는 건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그렇다면 노인 연령 칠십 세 상향 사실일까? 찬마루 가족 여러분, 이번에는 또 하나 뜨거운 이슈죠. 노인 기준 연령이 육십오 세에서 칠십 세로 올라간다는 이야기. 이건 정부가 공식적으로 논의를 시작한 건 맞아요? 기획재정부 중장기전략위원회에서 법정 노인 연령 상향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으니까요. 그럼 내년부터 칠십 세로 바뀌나요? 아닙니다. 아직 확정된 정책이 아니라 논의가 진행 중인 단계입니다. 왜 이런 논의가 나오냐 하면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로 사십 년 넘게 유지된 연령 기준이 이제 현실과 맞지 않다는 문제 제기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 평균 수명도 팔십삼 세 이상으로 늘었고 초고령 사회에 접어들면서 정부 재정 부담도 커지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노인 연령이 칠십 세로 올라가면 기초연금도 칠십 세부터 받게 될까요? 가능성은 있습니다. 현재 국회 예산정책처의 분석에 따르면 기초연금 지급 연령을 칠십 세로 올리면 연간 육조 팔천억 원의 재정을 절감할 수 있다고 해요. 하지만 이렇게 바뀌게 되면 육십오에서 육십구 세 어르신들은 기초연금을 몇 년 동안 못 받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죠. 그래서 정부도 정년 연장이나 재고용 지원 같은 보완책을 함께 논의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아직 결정된 사항은 아니지만 앞으로 어떻게 조정될지 계속 주목해야 하는 부분이에요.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 달라지는 점은? 찬마루 가족 여러분, 그럼 기초연금 이천이십오 년에 달라지는 부분이 있을까요? 우선 기초연금 지급액이 인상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십삼만 사천팔백십 원이었던 기준 연금액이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으로 올랐어요. 선정기준액도 상향되어 단독 가구 기준 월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 가구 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으로 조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보다 더 많은 분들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된 거죠. 그렇다면 기초연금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바뀌었나요? 아니요. 기초연금의 기본 지급 조건, 만 육십오 세 이상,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단, 소득 역전 방지 감액 규정이 있어서 일정 수준 이상 국민연금을 받는 분들은 일부 감액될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하세요. 그렇다면 앞으로 기초연금은 어떻게 바뀔까? 찬마루 가족 여러분, 그럼 앞으로 기초연금은 어떻게 바뀔까요? 현재 가장 큰 쟁점은 기초연금 수급자를 줄여야 하느냐, 그대로 유지해야 하느냐입니다. 케이디아이는 기초연금 수급 대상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를 오십 퍼센트로 축소하면 기초연금을 월 사십사만 칠천 원까지 인상할 수 있다고 분석했어요. 반면 기초연금을 유지해야 한다는 의견도 많아요. 국민연금만으로는 생활이 어려운 어르신들이 많기 때문에 기초연금까지 줄이면 노인 빈곤이 심화될 수 있기 때문이죠. 찬마루 가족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기초연금을 더 넓게 주되 금액을 조금 줄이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정말 어려운 분들에게만 몰아주되 금액을 높이는 게 좋을까요? 이 문제는 국회에서 계속 논의될 예정이고 기초연금 지급액 인상과 노인 연령 조정 문제가 함께 논의될 가능성이 높아요. 마무리하며 기초연금 앞으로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 찬마루 가족 여러분, 오늘은 기초연금 개편과 노인 연령 상향 논의에 대한 최신 정보를 정리해봤어요. 오월까지 기초연금 개편이 발표된다는 건 사실이 아님. 노인 연령 기준을 칠십 세로 올리는 논의는 진행 중이지만 아직 확정되지 않음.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 지급액이 소폭 인상되었고 이천이십육, 이천이십칠 년 사십만 원 인상이 예정됨. 기초연금 수급자 축소 논의도 진행 중이지만 아직 확정된 변경사항은 없음. 즉, 당장 기초연금이 크게 바뀌거나 노인 연령이 바뀌는 건 아니지만 앞으로 계속 지켜봐야 한다는 것. 찬마루 가족 여러분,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